자, 우리 친구들 안녕! 오늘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일월 이십사일 수요일입니다. 바로 일주일에 반이 지나갔어. 그쵸? 오늘도 어떤 말씀이 기다리고 있는지 우리 기대하는 마음으로 두 손 이쁘게 모으고 기도하도록 할게요. 새눈 뜨지 않기. 눈 감아요. 음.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말씀 들을 때 집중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들려주시는 그 말씀을 마음밭에 잘 새겨서 그 말씀 따라 살아가는 사람, 우리 원당교회 유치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어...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어, 애굽에서, 지금의 이집트라고 얘기했죠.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출애굽을 시켰어요. 출애굽을 시켜서 가나안 땅, 하나님이 원하는 그 땅으로 데리고 가려고 했는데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 나 무서워서 못 가겠어요 해가지고 하나님이 화가 나가지고 다시 그 백성들 어떻게 했어? 광야로 돌려보냈어. 광야로 사십 년 동안 뺑뺑뺑뺑뺑뺑 돌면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시키고 단련시키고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이 만들었는데 그때 음, 처음에 나왔던 일 세대라고 얘기했었죠. 출애굽한 일 세대들은 다 죽고 이제 이 세대들, 그들의 자식들이 이제 남아서 드디어 하나님이 원하는 가나안 땅 앞에 섰어요. 가나안 땅 앞에 서서 아직 들어가지 않은 상태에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어, 그 이 세대들한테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렇게 행동해야 돼 라고 규칙을 설명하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우리가 계속 그런 규칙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제는 뭐였냐면 하나님이 돌봐주세요 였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이, 그러니까 원래 애굽 땅은 나일강이 있어가지고 물 걱정을 절대 하지 않았는데 이 얘네들, 얘네들이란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으로 차지해야 할 가나안 땅은 산도 있고 골짜기도 있어가지고 하나님이 돌봐주시지 않으시면 먹고 살 수가 없어요. 농사를 지을 수가 없어요. 자, 그러나 거기에는 다 조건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잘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실 거예요. 그래서 어제는 하나님이 돌봐주세요 라는 제목으로 어, 큐티를 했다면 오늘은 어떤 말씀이게용? 여기 딱 나와있지용. 이십사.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요. 여기 딱 봐도 알겠죠? 하나님의 말씀? 음, 성경이죠. 그쵸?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요. 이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내 말을 마음과 영혼에 새겨두시오. 오, 내 말, 내 말 누구 말? 하나님의 말씀을 잘 새겨두세요. 그것을 써서 손에 메고 이마에 붙여 항상 기억하고 생각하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자녀에게도 가르쳐주시오. 집에 앉아있을 때나 걸어갈 때나 자리에 누웠을 때나 자리에서 일어날 때 언제나 그것을 가르쳐주시오. 그랬어요. 와, 한마디로 그거예요. 언제 어디서든 무엇을 하든 말씀을 가르쳐라 이 말이에요. 말씀을 멀리하지 말고 말씀을 가까이 해라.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들을 지금도 찾고 계세요. 어, 그 사람들을 간절히 찾고 계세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또 말씀을 모르는 그곳에 보내시기도 하세요. 우리 친구들도 말씀을 가까이 하고 있나요?
에? 아니야? 응? 아니지. 우리는 맨날 맨날 큐티 하잖아요. 큐티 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것과 똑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도 큐티를 빼먹지 말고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거야. 그리고 또 예배 시간에 어, 간사님의 설교를 제대로 잘 듣는 거, 그리고 암송을 제대로 잘 하는 거, 어, 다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과 똑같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 큐티도 제대로 하고 예배 시간에 설교 말씀도 제대로 들읍시다. 자, 어, 그러면 아하, 보도록 할까요? 육십삼 쪽. 하진이는 매일 밥을 먹고 유치원에 가고 한글도 배우고 친구들과도 잘 놀아요. 그러면서도 좋아하는 인형이랑 여러 가지 방법으로 늘 함께 한대요. 아, 그 다음, 그 다음에 아주 중요하네. 그 다음에 우리 밑줄을 쳐보도록 합시다. 하나님, 자, 하나님은 우리가 매일 즐겁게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길 바라셔요. 자, 그랬어요. 어, 맞아요. 하나님은 우리가 억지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억지로 외우라고 하는 게 아니라 재밌어서, 너무너무 기뻐서, 기쁨에 겨워서 즐겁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길 원하신다는 소리예요. 자, 우리 뭐 성경 동화를 읽는다던가 아니면 또 성경 만화를 본다던가 아니면 부모님하고 같이 성경책을 같이 읽는다던가 성경, 부모님이 성경 이야기를 들려주신다던가 이렇게 우리가 재밌는 방법으로 여러 가지 성경을 가까이 할 수 있는데 그런 방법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길 원하신다는 뜻이에요. 우리 옆에 간사님과 함께해요. 한번 볼게요. 자, 하진이는 요즘 푹 빠져있는 인형이 있어요. 집에 있을 때도 유치원에 갈 때도 언제나 같이 있대. 여기 있는 여, 나와 있는 이 인형 나 뭔지 알 것 같아. 이거 핑 그거 맞죠? 핑 뭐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자, 얘 자고 일어나면 와, 핑이랑 같이 나가서 놀고 핑 포크로 밥을 먹고 핑이랑 소꿉놀이하고 핑이 나오는 만화 영화도 보고 잘 때도 핑을 껴안고 자고, 그쵸? 언제 어디서나 함께한대. 와, 이게 바로 우리 애가 가져야 할 마음이야. 언제 어디서나 함께해야 할 분 바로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말씀을 늘 함께 같이 하라는 뜻이에요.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를 돌봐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더욱더 사랑해 주실 거예요. 어, 이 뒤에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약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고 불순종한다면 너네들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던 사람들과 같이 다 멸하신다고 했어요. 어, 복, 저주를 내리신다고 얘기했어요. 아주 아주 무섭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듣지 않을 때 하나님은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기 위해서 어, 따끔하게 혼을 내주시기도 해요. 그러나, 그러나 그 따끔하게 혼을 내고 돌아온 그 사람은 더욱더 하나님을 열심히 믿는답니다. 선생님도 하나님한테 많이 혼났어요. 음. 그렇지만 지금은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우리 서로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려고 노력을 하도록 합시다. 아멘? 아멘? 음, 아멘. 자, 오늘은 어떤 이야기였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해요였어요. 우리가 예배 시간에 설교를 듣는 것, 그리고 chant를 외우는 것, 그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하시리라, 그거 있죠. 그런 것들. 어, 창세기 일 장 일 절 그런 거 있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느라, 이런 것들, 그런 말씀들을 다 우리가 외우고 있을 때, 우리가 어려움이 닥쳤을 때 이 말씀들이 바로 힘이 돼요. 어, 우리 친구들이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그때 우리가 말씀을 많이 많이 외우고 많이 많이 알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 말씀으로 지혜를 주셔서 어려움을 헤쳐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신답니다. 간사님 거짓말하지 않아요. 한번 믿어보세요. 우리 다 같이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사랑하는 원당교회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목소리가 너무 작아. 아멘! 음흠. 자, 그렇다면 우리 두 손 이쁘게 모으고 기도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셋, 되게 신기하다. 이거는 잘 되는데 이거는 잘 안 되네. 우리 새눈 뜨지 말고 기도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는 살 수 없듯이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원당교회 유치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오늘 말씀 꼭 기억하고 하나님 말씀을 더욱더 사랑하는 원당교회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선생님이 날마다 기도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빠이빠이. 우리 내일 만나요. 내일도 재미있는 말씀으로 다시 또 만나도록 합시다. 그럼 안녕. 끝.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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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